자, 두 점 A, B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하지 않았어, 이거? 아폴로니우스의 원을 어떻게 풀어라? 심지어 내가 이걸 풀어준 걸로 기억을 하거든? 자, 자, 보세요. 그림을 그리는 게 훨 나아요. 자, 여기 A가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고 여기 B가 삼 콤마 영인데 뭐라고요? 어, 에이피 대 비피의 비율이 이 대 일이다. 이렇게 되는 P가 존재한대요. 자, 저게 이 대 일이면 이쪽에 있겠지, 원이. 이거 아니라고? 천이백십사 번이라며. 말을 똑바로 하시오. 뭐, 뭐. 번호가 달라? 무슨 얘기야? 내가 지금 문제 잘못 썼어? 아닌데? 맞는데? 천이백십사 번. 에이피 대 비피 이 대 일. 아, 영 콤마 삼이구나. B가. 아, B가 틀렸다는 얘기였군. 그럼 좀 더 움직일까? 여기가 A. 그러니까 말을 하라고, 이놈아. <laughs> 어? 여기가 영 콤마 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선생님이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풀어야 되니까 이게 어려울 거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대 일이래. 그러면 원이 어디 생겨? 아마도 이쪽에 생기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지? 그래서 저 위에다가 점을 잡았을 때, 여기를 잡았을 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했을 때가 여기 이 대 일 정도 정 잡히는 요런 애가 되겠죠. 맞아요? 그럼 내가 뭐라 그랬지? 여기랑 여기만 잡으면 된다 그랬지? 여기는 내분점, 여기는 외분점. 그래서 저기 꼴보기 싫으면 그냥 일직선에 이렇게 그어서 해도 돼. 여기가 A야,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야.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잡고 영 콤마 삼으로 잡아서 여기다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려. 너무 크다. 이렇게 그려. 이런 식으로. 그지? 그럼 저거랑 이거랑 그림이 똑같다고. 여기 내분점 뭐야? 생각해봐. 이거와 이거의 이 대 일 내분점이면 여기 당연히 마이너스 일 콤마 이겠지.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일 거야. 이 대 일이니까. 세 칸씩 나누잖아. 그럼 외분점은 이렇게 들어간다. 이 대 일이야. 그럼 두 배로 가는 거잖아.
아, 여기구나. 미안. 이 대 일이야. 여기가 아니라. 그지? 그럼 두 배로 가는 거니까 요만큼을 한 번 더 가는 거잖아. 그럼 여기, 여기 뭐겠냐? 삼 콤마 육이겠지. 여기 삼 콤마 육이야. 이렇게. 선생님이 뭐 하라고 했어? 자, 질문 봐봐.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 최대값이야. 피에이비의 넓이의 최대값이면 당연히 여기 중심이 있을 때 요때까지가, 여기가 제일 크겠지. 반지름일 때가. 맞지? 이 길이는 어차피 우리가 아는 거니까. 높이가 반지름일 때가 제일 크지. P가 여기 있을 때가. 얘 반지름 어떻게 구하나 그랬어? 여기서 얘 길이 구해. 어? 여기 P라고 하고 Q라고 해. 피큐의 길이가 뭐야? 얘가 지름이야. 맞나요? 그러면 사, 사니까 사 루트 이겠죠? 그럼 R이 이 루트 이니까 요게 이 루트 이겠죠? 그럼 이 길이는 삼 루트 이잖아요? 맞나요? 에이비 길이니까 삼 루트 이잖아요? 지난 시간에 거의 내가 풀어준 걸로 기억하는데, 그럼 최대값은 이분의 일, 높이 이 루트 이, 밑변 삼 루트 이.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 선생님 설명을 안 듣는구나. 천이백팔십오. 선생님이 괜히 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괜히 저런 문제를 풀어줬겠어. 뭔가 핵심적인 포인트가 있으니까 풀어줬겠지. 그래서 좌표가 이렇게 안 되더라도 확실하게 내분점이랑 외분점을 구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결국엔 시험 범위가 원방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원방에 직관 들어가고 점과 좌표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원에는 원래 다 통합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 도형 이동 가면 또 마찬가지지. 도형 이동 안에 원방이 들어있어. 안 들어갈 리가 없잖아. 천이백팔십오 번 볼게요. 정신 차리고. 하, 이렇게 중간고사는 잘 볼 생각이 또 없는 거야? 누가 잘 볼까? 걱정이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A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이랑요. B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 위의 점 P에 대해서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의 제곱의 최소값이에요. 이거 뭐야? 뭘까? 좌표를 구해? 실제로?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죠, 느낌상?
자, 여기가 이 이렇게 되는 이런 애가 있어요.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근데 저기에 여기가 한 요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아, 좀 더. 어, 여기 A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이라는 애가 하나 있고요. 여기에 한 요 정도가 있는 데다가 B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라는 점이 있어요. 근데 이 위에 점 P를 하나 잡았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휘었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뭘 물어봤냐면 P, 에이피야? 어. 피에이의 제곱 더하기 피비의 제곱에 P가 저 위에 있을 때 저거의 최소값을 물었어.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어, 이거는 이렇게 구해야 되죠. 중선정리 기억납니까? 중선정리? 봐봐. 어, 만약에 얘랑 얘랑에 여기 중점이 있어. M이라고 이렇게. 그럼 여기 삼각형을 그냥 이렇게 하나 만들었다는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어. 그럼 중선정리에서 여기랑 여기가 있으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중선정리가 뭐야? 피에이의 제곱 더하기 피비의 제곱이 두 배의 요거 피엠의 제곱 더하기 에이엠 또는 비엠의 제곱 형태를 띠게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어차피 잘 봐. 얘는 고정이지. 에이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있으니까 반띵이니까 그건 고정일 거 아니야? 맞나요? 그럼 이 길이는 일단 일정하다고. 요게 일정하다고. 그럼 개, 봐봐. 이게 최소려면 얘가 최소면 되죠. 그죠? 맞아요? 이 전체가 최소려면 어차피 얘는 일정하다니까? 일정하니까 얘가 최소면 되죠. 피엠이 최소야. 근데 피엠이 제일 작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얘랑 얘랑 평행해야 되지, 이렇게. 그때가 제일 작지. 맞아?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나가게 해가지고 반지름을 빼버리는 게 제일 짧다는 얘기야.
이해 되셨나요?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여기 중점이 뭐야? 이거 얼마야? 최소값 구해내는 거지. 어, 최소값 구하려면 다 구하긴 해야겠다. 어차피 중점도 구해야 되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겠죠. 이렇게. 그럼 원점에서부터 거리니까 여기가 오란 말이야. 여기 반지름이 이잖아. 그럼 요 최소값이 삼이겠지. 이렇게. 그럼 최소값 얼마야? 두 배에 요거니까 요거니까 삼의 제곱. 돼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써야겠네. 최소값. 이렇게. 더하기 에이엠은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루트 오니까 오. 이렇게 되겠죠. 되셨나요? 중선정리. 천이백 넘어갔어. 천삼백이십일. 후. 천삼백. 어, 다 뒤에 어려운 거구나. 이십일 보시죠. 이백이십이 페이지예요. 자, 그림과 같이 원이 반지름이 오인 와이는 에프엑스가 직선 와이는 에프엑스가 이사분면인 점 P에서 만날 때, 접할 때 에프 마이너스 오, 에프 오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이게 뭔 얘기야? 네, 좀 어려운 얘기긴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사분면을 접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되는데. 네, 그냥 가자. 어. 이게 에프엑스잖아요. 그럼 얘는 일 차겠지. 직선이니까. 맞죠? 그래서 얘를 그냥 일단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f의 마이너스 오 곱하기 에프 오가 얼마냐 이걸 묻는 거잖아요. 지금. 주어진 게 아무것도 없어. 근데 잘 봐. 여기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 f의 마이너스 오예요. 이렇게. 맞지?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려와. 그래서 여기 좌표를 찍으면 여기가 오, 에프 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에 뭐가 생기냐면 일단 사, 삼각형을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 수 있죠.
될까요? 아, 음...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는 게 더 편한데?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 음, 잠깐만요. 그냥 식으로 풀어도 되는데. 이게 더 나은가? 음, 이렇게 쓸 수 있죠? 보세요. 요 길이가 십이에요. 맞죠? 요 길이는 에프 오 빼기 에프 마이너스 오죠. 이렇게. 괜찮아요? 그런데 잘 봐. 여기서 얘들아, 요 점에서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은 접선이 여기다 그은 접선의 길이가 똑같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에프 오면, 아니, 에프 마이너스 오면 이게 에프 마이너스 오예요. 요만큼이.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랑 요 길이랑 똑같죠? 접선의 길이니까. 얘도 에프 오가 되죠. 이렇게. 그러면 요 길이가 뭐가 되냐면 에프 오 더하기 에프의 마이너스 오가 되죠. 이렇게. 그럼 피타고라스를 쓸게요. 이렇게. 에프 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에프 오 빼기 에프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양변을 제곱하면 제곱 제곱이 사라져요. 그러면 여기는 이의 에프 오의 에프 마이너스 오가 남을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의 에프 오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제곱 제곱 사라진 거다이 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넘어가서 나누면 에프 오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오는 이십오가 나옵니다. 이렇게. 될까요? 그나마 이 방법이 제일 생각하기가 제일 편해요. 이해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접선의 길이니까 똑같다니까, 요거랑. 여기도 요거랑 요거랑 같고요. 이렇게. 일단 피타고라스 사용하기. 천삼백이십칠 번 보시죠. 얘들아, 진짜 어려운 게 나오면 저런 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도형을 활용한 문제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도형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천삼백이십칠.
자, 좌표 평면 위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r제곱. 네, 반지름이 이 루트 일을 안 넘어가요. A에 이, 이가 있고요. A에서 원 C에 그은 접선이 C와 만난 접점을 P라고 한대요. 이해되셨나요? 어. 그리고 P를 지나고 어, 직선 L과 수직인 직선이 C와 만나는 다른 한 점을 Q라고 한대요. 여기서부터 꼬일 거야. 무슨 얘기인지 좀 볼게요. 지금 거기 보면 어, 반지름이 이 루트 일을 안 넘는다고 했기 때문에 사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저건 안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렇게 뭐 크든 작든 간에 이렇게 작게 하나 그려요. 이렇게 반지름이 R인 원을 하나 그려. 여기 이제 y제곱은 r제곱이고 r이 영보다는 크고 이 루트 이보다는 작대요. 이렇게 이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아, 작네요. 근데 이제 여기 만약에 선생님 대충 좀 더 보자. 이, 이라는 A라는 점이 있어. 이렇게. 근데 거기서 뭘 했냐면 어, 접선이 L이 C와 만나는 접점을 P라고 할 거야. 한쪽에다 그리지 뭐. 저쪽에다 이쪽에다 그려. 이렇게. 여기가 P라고. 이렇게. 됐죠? 천천히. 자, P를 지나고 직선 L과 수직인 직선이 C와 만난 다른 한 점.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어가겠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해서 직각일 테니까. 이렇게 넘어가 직각. 그럼 여기가 Q라고. 이렇게. 천천히. 하란 대로 해요. 자, 그 다음에 어, A, 삼각형 에이피큐가 이등변 삼각형이 된대. 아, 이런. 잘못 그렸네? 뭐 아무튼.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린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P의 좌표를 구하라. 여기가 뭐냐라는 거죠, 여기가. 이 길이랑 결국 이 길이 같다는 얘기겠네. 이렇게. 미안. 그림이 영 마음에 안 드는군요. 됐죠? 그럼 생각해봐. 자, 아직 R이 결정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야. 그럼 요게 이알이야. 그럼 여기도 이알이야. 이렇게 되겠지. 괜찮아요? 그죠?
어, 직선으로 푸는 게 낫나? 아니면은 좌표로 푸는 게 낫나? 일단 요거는 하나 합시다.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상민이 쫙 갖고 올게. 요렇게 돌려서 갖고 올게. 보이기 좋게. 이렇게. 이렇게. 직각이니까. 이렇게 갖고 옵시다. 이제 여기가 A야. 여기가 P인 거고 지금. 여기가 Q인 거야. 여기에 이제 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됐죠? 이렇게 돌려놓은 거다. 그럼 여기가 중심이잖아. 여기가 중심이면서 원점이잖아. O잖아. 이게, 이게 같지. 이렇게. 그럼 봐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다? 이게 직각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근데 이게 이니까 여기 이 루트 이잖아. 요게 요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이렇게. 맞지? 원점에서부터 A 이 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뭐라고? 여기는 R이라고. 여기도 R이라고. 이렇게. 그럼 여기도 이 알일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여기가 얼마야? 이 루트 이 알이겠지. 맞아? 그럼 뭘 하냐면 또 중선 정리를 하는 거야. 에이피의 제곱 이거에 이렇게. 아니면 여기만 해도 돼. 요것만 해. 요쪽에 피타고라스만 해도 돼. 여기 피타고라스만. 이거 하면 바로 나오겠지. 중선정리 안 해도. 이렇게. 맞죠? 그래서 팔은 사 알 제곱 플러스 알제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알제곱이 오분의 팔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냐? 내가 계산 잘못한 거야? 아닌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맞지 않아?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반지름이 나왔으니까 저 원의 방정식이 나오죠, 여기. 여기 원의 방정식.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오분의 팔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P의 좌표를 잡아서 계산할까요? 여기 P의 좌표가 뭐라고 했냐면 P의 좌표를 우리가 A, B라고 잡았어. 이렇게. 맞지? A, B라고 할 때 에이비의 A 곱하기 B를 구할 거야. 그러면 에이피, 요 직선의 방정식은 뭐야? 여기가 A, B면 요 직선의 방정식은 분명 이거겠지. 이거다 넣을 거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오분의 팔이겠지. 이렇게. 근데 얘가 어딜 지나냐면 여기를 지나니까 얘를 집어넣어. 이렇게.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오분의 팔이라는 게 하나 나올 거고, 이거랑 그 다음에 뭐 원의 방정식 위에 있는 좌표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다? 아, 오분의 팔이다.
요거 두 개 연립하시면 에이비 나옵니다. 합 있고 곱 있네. 그럼 빼면 되잖아. 합쳐. 그러니까 안 보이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끄집어 내와서 하나 더 그려. 그럼 조금 나아. 도형 많이 풀라 했다 분명히. 나중에 후회한다. 삼 학년 돼서도 후회해 여기는. 자, 맨 마지막인가요? 천삼백삼십이. 되게 유명한 문제예요. 아주 예전에 나왔었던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인데, 근데 이제 공간적인 문제라서 아무래도 좀 그런데 이게 어떤 교과서에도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 자, 어, 다음 어떤 전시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원기둥 모양의 새 전시물 에이비씨가 전 설치되는 방법이에요. 관람 지점 P에서 전시물 에이비의 밑변 중심까지의 거리가 각각 이 미터고요. 이해했어요? 에이비까지의 중심까지의 거리는 이 미터고, 그 다음에 P하고 에이비의 밑, 밑면을 중심으로 연결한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도록 에이비를 설치할 거고, 됐죠? 관람자가 관람 지점 P에서 에이비 사이로 전시물 C를 보았을 때 에이비에 의해 가려진 부분이 없어야 돼요. C가. 그럼 다 보여야 돼요. 그럴 때 전시물 C의 밑면의 중심까지 거리를 D라고 할 때 D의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보시죠. 이거 그냥 이렇게 보면 돼. 별로 어렵진 않아. 자, 반지름이 전부 일이야. 그런데, 그런데 반지름이 일인데 거리가 전부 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봐봐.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일이야. 너무 크게 그렸나? 너무 큰가? 뭐 상관없어. 그러면 잘 봐. 여기에 요렇게 원이 하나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일이고 이야. 아이고, 지우자. 일부러 크게 그릴게요. 여기도 요렇게 원이 하나 들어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거기서 봤을 때 얘가 A고 얘가 B인 거지. 여기 일이고 여기 이고 여기 일이고 이면 맞잖아. 반지름 일, 일씩이고 잘린 거니까 이런 식으로. 돼요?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P가 원점인 거지. 걔가 서 있는 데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그은 접선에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그은 접선 사이에 얘랑 똑같은 반지름이 꽉 차게끔 C가 이렇게 들어가면 보이겠지. 안으로 좀만 들어도 가려주고 뒤로 가면 다 보이게 이때가 최소값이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D인 거지. D의 최소값인 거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 무슨 얘기인지. 뭔 말인지 알아들어야 풀 거 아닙니까?
돼요? 그러면 얘는 분명히 이게 y는 x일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이 직선이 y는 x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그럼 여기 중심이 있잖아? 여기를 모르니까 여기를 k, k라고 할게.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얘들아 잘 봐. 얘랑 얘랑 어차피 똑같아. 근데 여기서 요렇게 삼각형을 그으면 잘 보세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야. 그럼 여기 삼십 도겠지. 이 대 일 대 루트 삼. 그럼 여기도 삼십 도야. 이렇게. 그럼 요 각도 삼십 도겠지. 이렇게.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요 직선이 뭐야? 여기가 삼십 도면 얘가 y는 루트 삼, 삼분의 루트 삼 엑스일 거고 요게 y는 루트 삼 엑스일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이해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이제. 아, k, k에서 여기까지 그 접선의 반지름이 일이면 되지. 접점까지. k, k에서 k, k에서 여기 어, 이렇게 할까? x 마이너스 루트 삼 와이는 영까지의 거리가 일이어야 된다. 그럼 끝났네. 뭐야? 어, 여기 루트 일에다 삼이니까 이분의 d는 d라고 하면 안 되지? 일은 반지름 일이니까 이분의 k 마이너스 루트 k의 아, 루트 삼 케이의 절대값? K가 절대값이니까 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k가 이가 될 거고, 그럼 k는 얘가 넘어가니까 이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되겠죠. 어? 아니다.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럼 중심 구하는 건가요? D의 최소값 구하는 거네요. 그럼 여기까지니까 D의 최소값은 이 루트 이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겠죠. 따라서 어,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결정이 될 겁니다. 말귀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잠깐 쉬었다 하죠.